지인이 결혼해보니까 게임을 밥만 먹고 하루 종일 한대. 뒤통수 후에 갈고.
수빈TV.
안녕. 얘들아, 뭐야, 거짓말 치지 마. 아, 오늘 PT 못 갔어. 아니, PT 못 가면 어떡해, 나 진짜. 불고기, 뚝배기 불고기인데 물 넣어야 되나? 너무 물이 적지 않아요? 아닌가? 어머? 아, 다 됐네. 나 집에 있겠지? 나 없으면 어떡하지? 잠깐만. 나 집에 이거 부탄가스 있는지 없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? 진짜 없는 것 같은데? 진짜 없으면 나 진짜 안 돼. 진짜 없나? 설마? 에이, 진짜 없다고? 아, 나 진짜 기억이 안 나. 오늘 왜 이렇게 불길하지? 이럴 리 없어. 이럴 리 없다고. 먹은 걸로 치자고? 아, 깜짝이야. 이게 부탄... 찾았어! 찾았어! 아니, 이게 어떻게 여기 있어? 미친 거 아니야? 아니, 여기 나는 그래서 이게 부탄가스인 줄 알았어. 아, 부탄가스인 줄 했는데 여기 뒤에 딱 하나가 있네. 어떻게 여기 있지? 딱 하나가? 아니, 어떻게 여기 있지? 신기하네. 다행이다. 편의점 가야 되는 줄 알고 진짜 무서울 뻔했네. 맛있다. 뚝배기 불고기가 맛있네. 맛있다. 미쳤나봐. 전체적으로 잘 먹는다고? 아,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너무 빨리 먹어요, 나는. 문제야, 문제. 릴렉스하고 먹어야 되는데 릴렉스가 안 돼. 맞아요. 저 28살에 결혼하기로 했는데 내년 되면 27살이잖아. 그 1년밖에 안 남았잖아. 왜 이렇게 시간이 빠른 거야? 큰일 났다. 그렇다고 아무나랑 결혼하시면 안 돼요. 근데 아무랑 하진 않겠지 뭐. 근데 진짜 내 친구들 다 합쳐서 다 진짜 다들 궁금해하는 게 나는 진짜 누구랑 결혼할지 너무 궁금하대. 근데 진짜 조경비는 누구랑 결혼할까? 근데 나도 너무 궁금해. 원래 알던 사람이랑 하지 않을까? 술, 담배 안 하고 자기 관리 잘하는 사람 최고. 아, 근데 또 자기 관리 너무 잘하면 일단 담배는 안 폈으면 좋겠고 습관적으로 사람 접하지 않는 사람. 그러니까 다혈질이 아닌 사람이었으면 좋겠어. 담배를 펴도 상관없는데 내가 만일 임신을 하면 그때는 담배 끊을 수 있는 사람, 아니면 나랑 결혼하고 담배 끊는 사람. 근데 요즘엔 때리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. 습관적으로 욕하는 거 어떠냐고요? 나한테만 안 하면 돼. 제 주변 사람들은 욕을 진짜 좋아하지만 욕하는 건 상관없는데 전 저한테 욕하는 걸 싫어하거든요. 근데 뭐 진짜 막 약간 알바 친구들은 뭐 하는데 장난으로, 그러니까 장난으로 해도 되는데 진짜 화나가지고 약간 찐텐으로 욕하는 애들, 그런 사람, 그런 친구들은 진심으로 좀 약간 정 떨어지더라고. 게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요? 차라리 게임 좋아할 바에는 그냥 사람 좀 만나는 사람. 차라리 게임 좋아할 바에는 술을 좀 더 좋아하는 사람? 내일 시간 돼? 안 돼. 오늘 롤 승급전이야. 어? 해. 응. 아, 해! 아, 존중한다고. 존중하니까 너 하라고. 지인이 결혼해보니까 게임을 밥만 먹고 하루 종일 한대. 뒤통수 후려 갈기고 싶어. 아, 진짜 그러면 진짜 뒤통수 때리고 싶을 것 같아, 진짜. 아, 배 아파. 잠깐만. 아, 안녕. 안녕. 다 사랑해.